지훈이 혼자 일하고 있는데 은호가 커피 들고 들어오는 장면 정말 로맨틱하고 달달하네요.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이 커피 향기처럼 은은하게 퍼지는 것 같아요. 둘 다 일을 좋아하는 모습이 보기 좋아요. 열정 넘치는 커플이 함께 일하는 모습 정말 멋지지 않나요? 그리고 베란다에서 야경 보면서 커피 마시는 장면 너무 아름답고 로맨틱해요. 도시의 불빛들이 마치 둘을 위해 반짝이는 것 같아요. 회사에 이런 멋진 공간이 있다니 정말 부럽네요. 선선한 바람을 맞으며 커피 한잔 하는 것 얼마나 낭만적인지 몰라요. 둘의 사랑이 야경만큼이나 빛나 보여요. 이런 특별한 순간을 함께 나눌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모르겠어요. 은호가 지훈 이마에 키스하는 장면, 아 진짜 심쿵이에요. 근데 잠깐, 사무실에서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직장 내 연애 들통나면 큰일 날 텐데요. 하기사 이미 다들 알고 있겠지만요. 그리고 은호가 오늘 하루도 참 잘했어요 라고 하는 거, 이거 완전 힐링이에요. 현실에서 이런 말 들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대신 듣자마자 은호 씨도 잘했어요 라고 할 것 같긴 해요. 근데 갑자기 분위기 반전, 우철령이 투자금 회수한다는 내용이 나올 것 같네요. 이 자식 진짜 드라마 속 악당 맞네요. 우철령이 이석진을 국민투자공사에 밀어넣으라고 했을 때 거절한 게 화근이 됐나 봐요. 그러면 지훈은 새로운 투자자 찾으러 동분서주할 것 같아요. 이거 완전 서스펜스 아닌가요? 아마 다음 회에 지훈이 투자자 찾으러 다니는 모습이 나올 텐데 백 퍼센트 은호가 몰래 도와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실은 제가 라고 하면서 반전 터뜨리겠죠. 우리나라 직장인들 진짜 대단하다고요. 밤늦게까지 일하고 그래도 사랑도 찾고 회사 위기도 극복하고 현실에선 이렇게 살면 과로사할 것 같은데 말이에요. 어쨌든 이 드라마 다음 회가 기대되네요. 우철령 그 자식 어떻게 되는지, 지훈이랑 은호는 어떻게 위기를 극복하는지 궁금해요. 아마 둘이 손잡고 우철령 때려눕히는 장면으로 끝나겠죠? 그리고 마지막에 키스신 하나 넣고요. 자, 이제 다음 회가 기다려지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